올여름에 절대 이것은 옷장에 두지 마세요. 옷방에도 이런 것이 있어서는 정말 좋지가 못합니다. 실제로 이것들은 정말 많은 분들이 옷장이나 옷방에 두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 집안의 번영의 기운을 해치는 대표적인 물건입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영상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옷은 한 사람의 번영운을 만드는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이 옷을 보관을 하는 옷장이나 옷방은 정말 중요한 곳이며 항상 부자들의 집에 가보면 옷방이 정말 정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부자들은 항상 입을 옷들을 스타일러에 두고 보관을 하며 늘 청결하게 입고들 있습니다. 옷을 잘 보관하지 못하는 사람은 절대 번영이란 즐거움을 맛볼 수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절대 옷장이나 옷방에 이러한 것은 보관을 하지 마세요. 이것들이 옷장이나 옷방에 있다면 항상 가족 간의 갈등이나 대립이 가득한 가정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옷장이나 옷방에 주술적인 물건을 두지 마세요. 아마 정말 많은 분들이 옷장에 부적 같은 것들을 넣어두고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주술적인 것들을 넣어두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맑은 운은 절대 탁한 곳으로 흐르지 않습니다. 옷은 언제든지 항상 청결하며 단정해야 하고 늘 바로 입을 수 있는 상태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래서 주술적인 것들이 옷방에 있으면 항상 탁한 기운이 흐르게 되고 이로 인해서 번영이란 기운이 사라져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집안 어디든 있어서는 좋을 이유가 없지만 옷방이나 옷장은 절대라는 것이죠. 여러분, 옷장을 열었을 때 항상 심플함이 보이게 만드세요. 그래야만 절대 고난을 겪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두 번째, 옷장에는 철제 옷걸이는 절대 두지 마세요. 옷은 오행학적으로 목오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목오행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바로 금오행이라는 것입니다. 이래서 금속 재질로 된 것, 즉 녹이 스는 것은 절대 옷장이나 옷방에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간혹에 보면은 철제 행거를 사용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여러분, 이것도 가능한 스텐 재질의 것과 알루미늄 재질의 것으로 녹이 슬지 않는 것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옷을 걸어두는 옷걸이도 가능하다면 플라스틱 재질의 것이 좋으며 혹 철제 옷걸이를 사용하신 분들은 항상 녹이 슬지 않도록 잘 닦아서 사용하시도록 하세요. 그리고 아마 이런 분들이 참 많으실 거예요. 세탁소에 옷을 여러 벌 맡겼다가 같이 찾아와서 한꺼번에 그대로 옷걸이에 걸어 두시는 분들을 말입니다. 이래서 일반적으로 세탁소 옷걸이가 그대로 사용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경우라도 항상 옷들은 새로운 옷걸이에 옮겨서 보관을 하세요. 그래야 여러분들 운이 살아납니다. 세 번째, 옷장이나 옷방에 금고나 돈을 두지 마세요.
아마 간혹에 보면은 금고를 옷방에 보관을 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옷장에 돈과 관계되는 서류나 통장 같은 것들을 넣어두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 가정에는 재물복이 살아나지 못하게 되며 번영이나 성취운 역시 좋아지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옷장에는 옷만 넣으세요. 옷방에도 가능한 옷을 제외한 아무것도 넣지 마세요. 돈과 관계되는 것들은 항상 안방 가장 깊숙한 곳에 보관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돈과 관계되는 것들은 금오행과 연관이 있는 것이라 절대 목오행을 의미를 하는 옷장이나 옷방과는 맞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냄새가 나거나 더러운 옷은 얼른 치우세요. 한번 입었던 옷은 절대 새 옷과 같이 보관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무조건 새 옷에도 좀이 쓸고 곰팡이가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간혹 집이 좁아서 옷방이 좁아서 어쩔 수 없어서 한번 입었던 옷과 새 옷을 같이 보관할 수밖에 없는 가정도 참 많이 있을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항상 입었던 옷을 걸어둘 수 있는 옷걸이나 행거가 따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절대 새 옷을 걸어 두는 곳에 같이 걸어두거나 보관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생기와 사기를 같이 섞어 놓는 것이라는 것이죠. 생기는 절대 사기를 이기지 못합니다. 이렇게 되면 사기가 강해지기에 절대 생기가 살아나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무조건 새 옷은 따로 보관을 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그것이 번영을 하는 사람, 부요로움을 누릴 사람의 성공 습관입니다. 다섯 번째, 돌아가신 분의 물건을 절대 두지 마세요. 오늘 이야기 중에 어쩌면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것일 것입니다. 절대 생자의 옷과 사자의 옷이 같이 보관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며, 또 사자의 물건이 옷장이나 옷방에 같이 보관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돌아가신 분의 사진첩이나 물건들을 옷방에 보관을 하시죠. 이렇게 되면 항상 막힘을 겪게 되고 이유 없는 실패를 겪게 됩니다. 잘 되던 일들도 마지막에 손해를 보거나 틀어지는 일들이 생기게 된다는 것이죠. 물론 돌아가신 분들의 옷 중에서 고가의 옷이나 새 옷을 가지고 와서 보관을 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그 옷을 무조건 옷방에 들이기 전에 깨끗하게 세탁을 하거나 드라이를 해서 일정 기간이 지난 후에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서와 같은 사자의 물건은 따로 잘 정리를 하여서 깨끗한 상자에 담아 옷방이 아닌 곳, 즉 가능한 팬트리 공간이나 창고 같은 곳에 보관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옷장이나 행거로 창을 막는 일은 없도록 하세요. 어떤 경우이든 옷장으로 창을 막는 일은 없도록 하세요. 그리고 행거를 두시더라도 창가에 바짝 붙이지 마시고 항상 일정 거리 이상 간격을 두시고 설치를 하도록 하세요. 혹 옷방이 좁아서 어쩔 수 없다면 무조건 창가에 커튼을 설치를 하시고 이 커튼은 항상 치워두도록 하세요. 물론 옷장으로 창을 가려야 하는 경우 역시 동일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집안 어디든 창이 막혀야 하는 상황이라면 무조건 커튼으로 가려야 한다는 것 잊지는 마도록 하세요. 일곱 번째, 버릴 옷을 새 옷과 같이 보관을 하지 마세요. 아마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옷을 잘 버리지 못하실 것입니다. 오래되어 입지 못할 옷이지만 아까워서 보관을 하고 있는 경우 참 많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옷도 오래되어서 입지 않게 된다면 실이 낡고 헤어지게 마련이며 이런 옷이 많으면 옷장과 옷방이 좁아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항상 집은 좁다는 느낌이 들지 않도록 넓다는 느낌이 들도록 사용을 하셔야 기운의 순환이 막히지 않고 늘 그 집으로 좋은 기운이 들어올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못 입을 옷이 정말로 아까우시면 나눔을 하세요. 비우는 습관이 부자가 되는 습관이며 채우는 습관은 가난해지는 습관이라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 좋은 향기가 나는 것을 두면 운이 살아납니다. 세상 어디에든 좋은 향기가 나는 곳은 사람이 모이게 마련이며 기운이 모이게 마련인 것입니다. 이래서 우리 풍수에서는 좋은 향기가 나는 곳은 기운이 살아나는 곳, 즉 명당이라고 하는 것이며 나쁜 냄새가 나는 곳은 운이 죽어가는 곳, 즉 흉당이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절대 옷방에는 불쾌한 냄새가 나지 않도록 만들어 두십시오. 이곳은 여러분의 가정의 성공과 번영을 상징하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불쾌한 냄새가 나면 절대 그 가정에서 누구이든 하는 일에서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항상 옷방에 좋은 향기 나는 제 한 개는 꼭 두도록 하세요. 오늘은 옷장이나 옷방에 절대로 두면 안 되는 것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이야기들 꼭 명심을 하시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